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공장 온수가 안 나온다 그래서 왔습니다. 온수.
여기요, 이 안에.
네? 네. 네, 냉수는 나와요?
네.
응, 냉수는 나오네. 온수가 그렇고 온수기가 있고.
그 따뜻한데 거기도.
네.
아, 이쪽 거예요, 이쪽 거 온수가 이거 이거.
네? 네, 이게 온수인데?
예.
이게 온수인데?
근데 어제 저녁에까지 썼거든요.
네.
근데 갑자기 안 나와가지고. 아, 그럼 이제 안 얼은.
아이고, 요 바깥에가 얼었을 것 같은데?
그러니까 거기, 아니 거기 덮어놨는데?
덮어놔도 얼죠, 사장님. 여기 추, 추운데. 여기 춥잖아요, 여기는 덮어놔도.
아니 근데 어 아니 지금 뭐 계속 며칠째 추워도 안 얼었었는데 어느 날 어제 갑자기 얼은 거예요.
사장님, 밖에서 이불 덮고 있어봐요.
밤에.
추운가 안 추운가?
<laughs>
춥죠? 똑같아요. <laughs>
그 더 덮어놔야 되겠구만.
그러니까 여, 여기 여가
여기 다 뚫어놨잖아요, 여기.
바람도 막으셔야 돼. 여기 아예 이렇게. 예? 아니, 여기 사장님 여기 바람 바람 안 들어가게 막으시라고. 차라리 바람 들어가는 게 또 무시 못해요, 이게. 여기 나오고. 어, 이쪽 건 또 나오네?
온수가요? 온수 쪽도 나오네. 이쪽은?
예, 이쪽 건 또 나오네?
지금 저 안에하고 이 층만 안 나오는 것 같은데?
아, 안에하고 이 층. 이쪽도 볼게요.
거기 나오겠죠. 같이 연결된 거니까.
예, 예. 예, 나와, 나와, 이쪽은.
안 나왔었는데 나오네 지금. 아침에 안 나왔었거든요.
여기가요?
예.
온수가 나오나 볼게요. 응, 나오네.
그러니까 안 나왔었는데 지금 저기 열렸네 조금.
나와요, 온수. 아, 뜨거. 잘 나오네. 이 창문 열어볼 수 있어요? 네. 어, 수도배관 여기 있잖아요. 그죠? 여기로 네. 올라가잖아요.
예. 이거 이 층으로 올라가는 거예요.
여기, 그러니까 여기 있잖아요.
예.
여기가 오는 거예요, 여기가. 이거 좀 빼볼까요?
오, 엄청 많이 넣으셨네?
온다고. 작년에 여기 얼어가지고.
그, 그, 그래도 얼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여기 옷하고 이런 거 많이 넣어놓으셨는데 그래도 얼잖아요. 꼬마이 사장님 제가 그랬잖아요. 밖에서 이불 덮고 있는다고 안, 안, 안 춥냐고.
거기서 얼은 것 같아.
네, 여기가 딱 얼게 생겼어요.
저번에도 얼었잖아, 작년에.
작년에도 얼었어요? 네. 그럼 뭐.
그래서 거기다가 덮어놓은 거 보니 자꾸.
제가 그래서 세 번째 얘기해 드렸잖아요. 그 한겨울 그 새벽에 나가서 이불, 이불만 뒤집어 쓰고 있어봐요. 추운가 안 추운가. 춥잖아요. 저기로 올라가는데. 에휴. 지금 더 추운 데는 여기가 더 추워요. 여기가. 아이고야. 냉골이네, 냉골. 여기가 더 추워요, 여기가. 아이고, 쥐가 있네. 여기 온수네. 음, 여기 온수. 여기가 티가 있네. 에. 그 온수. 여기가 얼었네. 여기가 차갑네. 아휴.
예, 여기는 갖다 대면 녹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 해빙기가 어, 이 킬로그램 압력 정도 올라갔을 때, 아, 시작하면 됩니다. 여기 갖다 대면 어, 온수는 나올 것 같습니다. 많이 크게 얼, 얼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여기 지금 온수 밸브는 열어놓은 상태고, 예, 냉수는 나오는 상태라서 온수만 어, 나오게 해보겠습니다. 다행히도 어떻게 이쪽은 온수가 나옵니다. 예, 이 킬로그램 조금 안 됐는데, 아, 스팀이 나오네요. 여기 잠깐 꽂아 놓고 좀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걸로 조금만 해보고 물이 안 나오면 어, 부속을 풀러서 어, 배관 안으로 저 해빙 호스를 삽입시켜서 녹여야 됩니다. 아, 일하랴 전화 받으라 정신없습니다. 빨리 나와야 되는데. <laughs>
녹았어요?
아니요, 녹이고 있어요. 잠깐만요. 나오네. 나오네, 나오네. 나오네. 아, 뒤돌았으니까 나오네. 이 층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이 층. 네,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빼려고 그랬더니, 네, 금방 나오네요. 이렇게 물이 나와도, 어, 좀 한참 동안 물을 틀어놔서 남은 얼음을 다 녹여줘야 됩니다. 바로 물 끄실 게 아니라. 네, 저는 정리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. 네, 날 춥다 그러면 물 틀어놓는 게 최고예요. 일단은. 그래야 수도는 흐르면 안 흐르니까.
그래서 잔뜩 갖다 넣어놨네.
예, 어, 이쪽, 이쪽은 엄청 누르셨어. 근데 저쪽은 상대적으로 딸랑 이불 두 개, 얇디 얇은 이불 두 개 끝. 아이고. 사장님 가볼게요.
수고하셨습니다.